국회, 대통령 관저까지 모든 게 타버렸습니다. 지금 네팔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부패에 격분한 네팔 국민들의 대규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샤르마 올리 총리는 사임을 해버렸습니다. 이번 시위는 네팔 정부가 지난 오일부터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X 등 당국에 등록하지 않은 에스엔에스의 접속을 차단한 데 반발해 일어난 일입니다. 특히 부패 척결과 경제 성장에 소극적인 정부에 실망한 젊은 층이 대거 시위에 가담하면서 카트만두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위대는 대통령 관저를 비롯한 정부 청사와 정치인 자택 등에서 잇따라 방화를 저질렀고 전직 총리의 아내는 화상을 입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시위대는 의회 의사당을 비롯해 대법원과 검찰청 등에도 불을 질렀고 중부 간다키주 포카라에 있는 카스키 교도소 건물 일부를 파괴하면서 수감자 구백 명가량이 탈옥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시위가 잦아들지 않자 당국은 전날 오후부터 도심에 군 병력을 배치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부패한 정부에 대한 분노로 인해서 시위가 쉽사리 정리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